해외여행 갈 때 환전 없이 트래블제로카드 하나면 문제 없는데요. 저는 해외여행을 굉장히 많이 다니는 사람인데요. 여러분들도 해외여행 가기 전에 환전하느라 번거로우신 적 다들 있으시지 않나요? 트래블 제로카드는 계좌정보, 개인정보 입력 후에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배송받은 후에는 이렇게 카드 정보를 등록을 하시면 정상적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주 간편하게 이용이 가능한 카드예요. 카드를 등록하면 모바일 카드, 실물 카드가 연동이 되며 카드는 우편으로 배송되게 되는데요. 저는 교통카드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걸로 선택을 했어요. 이제 뭐 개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교통카드 기능이 없나 있냐 이렇게 해서 신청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서서 해외여행 갈 때 이 카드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해외 결제 수수료 제로, 전세계 마스터카드 해외 가맹점에서 이용하는 결제 수수료 0% 혜택, 해외 ATM 출금 수수료 제로, 해외 ATM에서 출금할 때도 수수료 걱정 없이 해외 ATM 수수료 $3 면제 혜택, 국내 이용 무제한 캐시백 할인, 국내 전 가맹점 무제한 캐시백 0.3%, 국내 제휴 가맹점 무제한 할인, 제휴 가맹점은 계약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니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평생 연회비 제로, 트래블 제로카드는 올해에도 내년에도 평생 연회비가 무료라는 장점이 있는 카드입니다. 트래블 제로카드는 직구 사이트, 알리, 이베이, 아마존 등 직구 사이트에서 구매 후 결제 수수료가 0%, 환율 우대 100%가 적용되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직구 사이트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트래블 제로카드로 환율 우대도 받으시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도 직구 사이트를 많이 이용하는 편인데 직구 사이트에서 이런 장점을 갖고 있는 카드라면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더라고요. 연회비 제로, 해외 ATM 출금 수수료 제로, 환전 제로, 비접촉 간편결제, 국내 한도 횟수 실적 상관없이 캐시백 등 다양한 혜택이 있는 트래블 제로 카드였는데요. 일단 저는 제일 좋았던 게 국내에서 교통카드 쓰는 방식처럼 contactless를 이용해서 좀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 일단 해외 ATM 출금 수수료 제로, ATM에서 꼭 필요할 때 꺼내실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였습니다.